잘 봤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점점 이제 자리 잡고 이부터 우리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네. 열한 시. 안녕하세요, 서상억입니다.
항상 오늘은 가장 경건하고 예, 어, 설레는 마, 날이라서 예, 그 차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서 그 차자리를 만들어 주시고 같이 뜻을 같이 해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설레는 마음. 네.
예, 네. 회장님은 십삼 년 동안 네, 한 번도 빠지질 않으시고 이 자리에 와서 있어요.
음악을 연주하시오.
뒤에서 많은 힘을 차인들에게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오늘날 이 차인연합회 회원들이 왕성하게 점점 어, 그 번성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차를 좋아하는 차인, 차꾼 이렇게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이제 지금 십삼 년째 첫 해에 그 여기 음, 이효천 원장님과 이제 이효천 원장님이 항상 무령왕님 또 이 백제의 후손으로서 어, 백제의 어떤 얼을 잇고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차인으로서 무령왕릉에 꼭 차를 올렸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여러 차례 하셨어요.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즐겁게 즐기세요.
아유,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네.
하느님이 축복하는 것 같아요. 어, 전에는 들어 비도 오고 했는데 올해는 뭐 아주 좋은 날씨가 돼서 어, 행사가 잘 되겠습니다. 아, 이효천, 이효천 선생이 백제차 전통 예절 오늘 어, 오래전부터 해가지고 이 행사를 맡게 된 것이 어, 매우 큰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비엠티비 서상억이라고 합니다. 우리 방송은 비엠티비 안녕하세요. 여기가 태안효정차회 맞습니까?
네네.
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저도 느낀 바가 많은데, 오셨을 때 오늘 어떤 광경, 풍경 어때요?
해마다 이 왕릉에서 이제 그 제를 저희가 올리고 그리고 이제 뭐 개인이지만 나라의 안녕도 같이 기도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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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도.
가족 기도도 하고.
네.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회장님 같으신데 존함이?
이정옥입니다.
이정옥 회장님.
네.
태안 효정차의 회장님 이정옥님.
효정차회 네. 이정옥.
그리고 저 뒤에 계신 저분 한복 누구세요?
이분은 차를 너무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아, 차를 사랑.
태안 효정차회 박영자입니다.
네, 성함이? 아, 박영자님. 그리고 뒤 옆에 또 선글라스 끼신
이분은
신현숙입니다.
신영수님, 신현숙.
신현숙 태안 효정차의 디딤 왜 기둥이십니다.
아, 디딤. 이분이 안 계시면 태안의 효정차에 <laughs> 흔들려요.
아, 흔들려 흔들려 지금.
그 정도로 아우, 카리스마 넘치시는데.
<laughs> 네. 네. 너무 민망해서.
자, 한번 차 어떤 차인가 한번 여기, 여기 관광객도 오셨는데 어서 오세요.
네.
네. 여기는 어디냐면요, 네. 태안에서 오셨는데 태안 효정차회.
네.
맛보는 거예요?
네.
어, 여기 다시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무슨 차예요 이거? 설과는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다시 만드는 거거든요, 직접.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로 오셔가지고 드세요.
이쪽으로.
여기로 직접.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안 마신 거 아니야?
근데 우리 이름이 있는데 우리 마신 거야.
마신 거야?
야, 오늘 저기 태안 효정차에 아주
아니요, 다 모으시고 오셔 드시면 돼요.
네.
매력 있네요.
네, 네.
예? 관광객들이 이렇게 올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다식 어, 어떤 게 맛있어요?
다 만들었으니까 어제. 그럼 먹 드셔보세요.
잡수세요. 집어 잡수세요.
네, 집어 잡수세요. 이렇게.
뭐 어떤 게 맛? 다 맛이 달라요?
네, 다 드세요. 이거는
뭘로 만들었어요?
말차가루, 녹차가루고, 요거는 백년초고, 요거는 콩가루고, 요거는 흑임자고, 요거는 쌀가루인데.
시식 하셔도 된대요. 빨리 오세요.
원래 이렇게 자세히 얘기는 안 하는데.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아, 사람 많이 오시네요.
여기 뭐
관광객들이 확실히 인기가 좋으시네요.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찍으세요.
네, 찍으세요.
우리 안녕하세요 비엠티비는 손님이 너무 오셔가지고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앞, 앞, 이게 저희 이게 활성화되게 조달 좀 이렇게 해줘, 홍보 좀 해주세요.
아이, 그럼요. 제가 꼭 저희 방송이 비엠티비 해보세요.
네, 네. 비엠티비.
네, 백제문화방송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프로는 안녕하세요 서상억입니다. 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상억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케이, 박수.
네.
어디서?
그래서 영양분이 지용성, 수용성이 있는데 그 모든 걸 다 섭취하는 차라고 합니다.
여기가 올라가면 안 되나?
차인들이 대접하는 차를 드시러 꼭 들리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어서 이효천 백제차 전통예술원장님이 차인 여러분들을 소개와 더불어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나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 순간은 정말 소중히 여기는 차를 사랑하는 분들이 모인 공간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의식다례를 재현하여 찰나고 있습니다. 병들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차인연합회 박권흠 회장님께서 향 공양을 올리시겠습니다. 향 공양자 향을 올리십시오.
향공양 지극으로 정성들여 향공양을 올리오니 번뇌에서 벗어나서 공양을 올리오니 반야지에 드러내어 극락왕생
자, 꽃을 올리십시오.
지극으로 정성들여 꽃공양을 올리오니 자리타 보살만행 성불에 이르소서.
무령왕님께서 차향과
반갑습니다. 공주시장 김정섭입니다. 우리 예, 감사합니다. 어, 그 당시 세력이 약해져서 그 다음에 어, 수도를 틀고자 내려온 것이 이 금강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사십사 년 전에 사백칠십오 년부터 우리, 어, 이곳 백제가 이곳, 어, 웅진이, 어, 백제의 수도가 되었습니다.